고등어회가 당기는 날이다. 오늘의 안주는 고등어회이고 술은 삼천갑자 동방주이다. 삼천갑자 동방주는 배송비를 제외하고 18,000원에 구매했다. 도수는 18도, 용량은 360ml이다. 작은 인삼이 통째로 들어가 있는 게 인상적이다. 은은하게 인삼향이 나면서 약간의 쓴맛과 단맛이 느껴진다. 술의 향과 맛이 전체적으로 은은한 게 매력적인 술이다. 삼천갑자 동방주는 제조사 삼호식품에서 만드는 대구 특산주이다. 무공해 재배법인 수경재배를 통해 키운 새싹 삼이 통째로 들어가는 게 특징이며 정제수, 꿀, 소금이 재료로 들어가고 소비기한은 없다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